친구들은 이제 빨간색이어서 홍금가 앵무새라고 하는 친구들이고요. 옆에 있는 친구들은 파란색이어서 청금가 앵무새라고 부르는 친구들입니다. 여기 앞에 마중 나와 있는 친구가 이제 고돌이라고 하는 친구고, 저기 뒤에 있는 친구가 라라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들은 이제 올해 서른두 살 된 친구들이에요. 이제 얘네 평균 수명이 한 육십 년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아직 한창인 친구들입니다. 고돌이 아빠? 말해봐. Hello. 하하하. 네, 고돌이가 이제 굉장히 말을 잘하는 편에 속하는 이제 금가 앵무새예요. 하하하. 네, 라라는 이게 끝입니다. 웃는 것밖에 할 줄 모르는 친구고요. 이 친구들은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막 낯선 친구들은 아닐 거예요. 티비나 영화에서 자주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해적의 부하로 등장을 한다거나, 이 친구는 알라딘이라는 영화에서 악당의 부하로 등장을 했던 친구예요.
나무 위에서 자요.
얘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물네 살 제일 연장 고돌이라고 하는 친구.